있습니다. 그 아까 존경하는 우리 주호영 의원님께서 선관위 선거관리의 주무부처 내지는 지원부처 뭐 이야기를 하시면서 행안부가 선, 부정선거 음모론에 대해서 좀 적극적으로 대처해달라 뭐 이런 이야기를 하셨는데요. 사실 저도 이 문제를 좀, 어, 좀 지적하고 싶었어요. 여러 차례 지금 이 부정선거 음모론에 의해서 계엄령이 발동되고 또 내란 사태로 이렇게 판명되면서 규명되면서 지금 정권이 갈리고 이제 이런 이 불법 계엄이 소위 말해서 아니 부정선거의 실체가 없다는 것이 거의 드러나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계속되고 있어요. 지금 거리에 나붙어 있는 프랑 좀 보시죠. 혹시 보셨습니까?
예, 봤습니다.
예, 여전히 뭐 지금 어, 가짜 대통령인 줄 미국도 안다. 내지는 중국인이 투표한 이재명 당선 무효, 어, 뭐 중국 공산당 성, 한국 선거 개입 이런 프랑카드 계속 걸리고 있어요. 그런데 선관위 여러 차례 제가 지적하고 그, 그 문제에 대해서 이 좀 대응을 요청했는데도 불구하고 선관위에서는 거의 불가항력인 것 같아요. 근데 최근에는 이제 소위 말해서 부정선거를 그 계속 음모론을 조창한 뭐 뭡니까 전한길 씨라든가 미국의 한국인입니까 이게 모스탄이라고 하는 외, 이 외, 중국계입니까?
중국계로 보입니다.
어, 이런 사람들까지 가세해가지고 지금 우리 그 저 이 국내 선거 제도, 민주주의 제도를 근본적으로 뒤흔들고 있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 후보자께서는 어떤 대책이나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일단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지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.
네, 그, 어, 뭐 선관위의 업무임을 떠나서 그 대한민국 정부는 어, 대의민주주의의 기본 어, 제도인 어, 선거제도를 어, 이, 그 공정하게 관리하고 또 그것을 지킬 어, 책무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이 선거제도의 신뢰를 어, 이 깨트리려는 어, 이 그 부당한 이 그 행위들에 대해서는 어, 이 나름의 그 이 엄정하게 대처를 해서 더 이상 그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어, 이 노력해 나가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
예, 대통령 파면이 이 불행한 사태를 가져온 논리였고요. 또 대선이 끝나고 새로운 정부가 들어섰으면 여기에 따르는 이제 이런 문제들이 좀 잦아들 걸로 생각했는데요. 지금 어 이런 부정선거 음모론과 또 연장 연결돼 있는 것이 제가 오늘 그 오산시가 초중고등학교를 대상으로 한 사전투표제 폐지 토론대회를 개최한다는 이 지금 최근에 오늘 어 자료를 좀 받았는데요. 좀 윤석열이라든가 모스탄 그리고 전한길 이등등등이 미 정치적 선동을 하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미성년자인 학생들에게 정치적인 이 이런 그 사실과도 명백히 다르고 또 어, 이 부적절해 보이는 주제를 가지고 오산시가 이 학생들을 상대로 한 토론회, 사전투표제 폐지 토론회를 지금 이 다음 뭡니까? 어, 십구일 날 토요일 날 개최하기로 돼 있답니다. 백오십 명을 상대로 해서요. 오십 개 팀. 음? 지금 이 오산시가 어, 이번에 안전사고 때문에 이 아주 뉴스에 좀 집중 부각이 되고 있는 바로 그 오산시인데요. 어, 이런 정치적 선동에 열을 올리고 있는 오산시의 행정이 지금 적절한가 이런 것까지 포함해가지고 대단히 우려스럽습니다.
네.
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 대처를 자연스럽게 사회적인 공론에 의해서 좀 정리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는 그런 인내심도 있지만 여전히 이게 부정선거 음모론이 우리 사회의 어떤 건강한 공론을 해치고 있다 하는 문제에 대해서 아까 존경하는 우리 주호영 에, 저 국회 부의장님께서도 허위사실 등 처벌 조항을 이, 좀 강구해서라도 이 문제에 대한 대책이 좀 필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하셨단 말이에요.
예, 그 행사가 바로 내일 있다는 말씀을 들으니까 과연 어떤 수단이 가능할지는 모르겠습니다. 어, 그런데 어, 이것은 그러니까 오산시의 공교육의 장을 리박스쿨로 만드는 일이 아닌가 그런 우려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. 어, 만약에 우리 저 주호영 의원님께서도 말씀을 주셨습니다만 어, 이 정말 뭐 여야를 가리지 않고 어, 어, 함께 이 문제에 대해서는 심각하게 생각을 해서 어, 그런 그 어, 잘못된 그 이 행사가 어, 지방자치단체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은 어, 이, 그, 이 사전에 반드시 막아야 할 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네. 공교롭게도 오산시는 이번에 지금 희생자가 발생한 이 사고 현장을 관리하는 자치단체고, 심지어는 이 옹벽 사고는 사전에 두 차례 가까이 이 신고가 들어갔는데도 대처하지 못해서 시민들의 희생까지 이 불러일으킨 단체인데요.
네.
자치단체인데 이 문제하고 직접적인 관련은 없지만 이 두 가지가 굉장히 좀 지금 지자체의 행정으로서는 대단히 그 그냥 넘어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것 같습니다. 행안부에서 적극적인 대책을, 아주 강도 높은 대책을 통해서라도 어, 이 그 지금 사전투표조 폐지 토론회와 같은 그런 일들이 이 공, 이 공식적인 자치단체의 행정에 의해서 진행되는 것은 좀 적절치 않아 보입니다. 그 대책을 좀 세워주시기 바랍니다.
네, 대책을 강구해 보겠습니다.
네. 예, 이상으로서 그 삼 분, 아, 오 분 그 보충 질의가 마쳤습니다. 그런데 지금 어, 한 몇 분 더.